일단 오늘은 투표하러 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요가 아파트 내 요가 클럽도 있는데 그것도 하러 갈 거예요. 다 오늘은 처음 시도하는 것들을 할 거 하는 날이라서 조금 설렙니다. 아침밥. 진짜 칼 해놓는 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하늘이 진짜 언제나 예쁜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어디서든 하늘은 진짜 비 올랑말랑 하는 것 같지만 어쨌든 주말 토요일에 9시입니다. 오늘 운동 좀 하고 선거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9시고 요가 방인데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수업을 안 하는 건가? 일단 그냥 가겠습니다. 잘 됐죠 뭐. 오케이. 선거하려고 인디애나 한인회에 왔고요. 오늘 기대하고 있습니다. 선거, 국회의원 재외 선거. 투표 완료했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군요. 이제 어디로 가면 갈 데가 없구만. 식당에 왔습니다. Hi. One person? 저는 이거를 주문할 거고, 그리고 샐러드는 됐고 이거에다 not spicy 이런 주스 special 할 거예요. 웨이터가 기다리고 투표를 어쨌든 완료했고요. 진짜 영광의 도장. 아무튼 투표 완료하고 지금은 이렇게 crab을 먹으러 왔습니다. 1 pound crab 주문했고 든든히 먹고 바로 다시 갈 겁니다.
진짜 너무 가고 싶고 좀 힘들었어요. 제 인생에 처음 하는 운전? 그러니까 너무 근육이 너무 이제 또 경직된 느낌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딱히 오늘 돌아가더라도 주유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단은 이케아 한번 갔다가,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케아 한번 갔다가 그 다음에 레고랜드도 한번 가고 싶긴 한데 고민이에요. 제가 운전을 못하진 않나 보네요. 아, 못할 수도 있는데 너무 많은 차들이 제가 속도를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차들이 제 주변을 그냥 지나쳐 갔어요. 다들 저를 싫어하는 느낌이었는데 그건 뭐 어쩌라고. 나는 속도를 지키고 싶으니까 어쩔 수 없었죠. 아, 너무 힘들다 진짜. 투표하는 건 진짜 한순간이네요. 근데 약간 니퍼 같은 게 있으면 좋긴 하겠다. Can I get a something like spoon or fork? Fork? 이렇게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일단 제가 인디애나폴리스에 왔다고 하지만 여기가 인디애나폴리스인지 어딘지 <laughs> 그거는 잘 와닿는 부분이 아니고요. 저는 이케아 구경은 좀 기대가 됩니다. 레고도 좀 보고 싶기도 하고요. 오랜만에 한국 사람을 본 것 같은 느낌? 지방선거 결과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신난다. 너무 신난다. 아무튼 나라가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유튜브 편집 언제 하지? 진짜 모르겠어요. 편집을 언제 할지. 너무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또 어느 세월이 집에 가. 전 아무래도 낯선 땅에서의 혼자 여행은 좀 겁이 많이 갖고 나왔습니다. This is wow. 이렇게 봉지를 뿌려주네요. 너무 좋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이제 이케아 home furnishing 왔고요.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아, 이케아. 저 한국에서 이케아 가본 이후로 이제 이케아는 처음입니다. 제가 사는 곳에는 지금 이케아가 근처에 없어가지고 이제 선거하러 온 김에 여기 왔고요. 사실 뭔가를 사러 왔다기보다는 just 그냥 구경을 하러 온 거죠. Outside or in. <gasps> Love plants or books, organize them with your schedule. 와, 나 이런 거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이런 식으로 organizing을 한대요. 우와. 이것도 있고, 우와, 이런 것도 이렇게 판다. 우와, 너무 예쁘다. This is just like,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 이건 애기, kids something. 아, 이런 거 진짜 괜찮다. 이렇게 좀 분위기예요. 와, 진짜 예쁘다. So cool. 이런 분위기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약간 이렇게 candle 있고, 이렇게 dish 이렇게 있고, 약간 파티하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있는. 괜찮다. 약간 이런 분위기로 꾸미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볼까? 이런 데서 한번 공부한다고 생각하면 진짜 느낌 좋다. 이런 거 진짜 괜찮네. 얼마야? Stock? 괜찮다. 이거 이렇게 꾸밀 수 있네. 자, 이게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를 살라고 생각 중이에요. 이거인 것 같아요. 이게 이거겠죠? 같은 아이템 겠지? 1, 2, 3, 4, 5. Okay, this is one. Okay.
Good! 이거 하면서 이 바지를 다 들 수 있어서 굳이 옷걸이 필요하지 않아요. 가시죠. So curious. So mysterious there, like here. Yeah. So mysterious and 맛있는 피자 콤보가 있고 드링크도 있네요. Food. Just nice. Our toppings. Okay, it's good. 지금 3시 10분, 30분 정도고 피자 하나 먹으려고 먹어보겠습니다. 피자. 맛있진 않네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요. 일단 너무 경직됐다 진짜. 제가 구매한 이거를 사고. 아이고 진짜 고생이다 고생이야. 다 놀이기구 타고 있는 기분입니다. 진짜 이놈의 지금 이거 너무 좋아요. 저 진짜 여행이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운전 1시간이면 적당해. 나 진짜 2시간 반 쉬고 오늘 총 5시간 운전했는데 이건 진짜 나 다시는 못할 듯. 너무 힘듭니다. 일단은 커피를 한 잔 다시 타고 운동하기 전까지는 안 나오겠다는 마음으로 오늘은 진짜 스트레칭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공용이 쓰는 공간인 만큼 뒤처리는 확실하게.
너무 예뻐서 찍었어. 이런 사이렌 소리가 너무 가끔씩 무서워요. 사이렌 소리 자주 들리는지 모르겠어. 현재 시간이 8시인데 아직 밝아요. 그래서 아직 이렇게 햇빛이 나와 있고요. 아무튼 한 1시간이나 30분 정도 있다가 운동을 할 겁니다. 그동안은 영어 공부를 할 거고요. 오늘 5시간 정도 운전을 해가지고 너무 피곤합니다. 아이고, 죽겠네.